브레이크. 오케이. 자, 공중에 띄우세요, 공중. 배터리 없으니까요. 공중에 띄우세요, 공중에. 차를 공중에. 땡길 때 삼 초 이상 땡기지 마세요. 봤어요? 일 초, 이 초. 삼 초 이상 땡기지 마시고요. 땡길 때는 앵해. 오케이, 좋았어요. 잠깐만요. 자, 시동, 시동이 잘 꺼진다. 그러면은 여기를 돌리면 시동이 잘 꺼지고 시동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차가 느리다. 그러면 이걸 조이면 돼요. 네. 근데 중속이 오르륵 오르륵 거린다. 그러면은 옆에 있죠. 여기. 여기 있죠? 중속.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다 잡아놨기 때문에 괜찮아요. 다시 띄워놓으세요, 공중. 공중. 네, 제가 조정해 볼게요. 이건 아까 길들이기, 길들이지 않았는데, 길들이 과정을 찍은 거예요. 길들이 과정이에요. 이렇게. 느리잖아요. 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예.
여기를 반 바퀴만. 한 바퀴 뛰었어요. 한 바퀴. 속도 봐, 속도. 틀리죠, 속도가. 아까, 아까 틀리죠?
네. 네.
무섭죠? 그렇, 그렇지만, 그렇지만 너무 강하니까, 또 반 바퀴가 아니라 한 바퀴 아니라 반 바퀴 풀어줄 거예요. 그럼 딱 좋아요.